나의 완벽한 비서를
가장 사랑하는 사람은 누구인지,
애정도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일 등은 저 아닐까요? <laughs>
그럼 캐치 오락관!
시작해볼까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나의 완벽한 비서에서 일만 잘하는 씨이오 강지은 역할을 맡은 한지민.
일도 잘하는 완벽한 비서 유은호 역의 이준혁.
피플즈의 마스코트 완벽하지 않은 이사 우정훈 역을 맡은 김도훈.
그림책 작가 정수연 역의 김윤혜입니다. 반갑습니다. 오, 들려요.
이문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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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난 너를 사랑해.
너를 아, 제목을 난 모르는데.
제목 몰라도 되죠?
왜 이렇게
가수만 맞추면.
내가 널 지켜줄게.
조금 크게 줘요.
어떤 순간이 와도
저요!
정답! 정답!
폴! 킴!
어?
<laughs> 폴킴.
킴? 누나 근데 킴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아, 이게 폴! 킴!
아, 폴?
이렇게 했지.
아, 그랬어? <laughs>
미안, 미안.
너무 몰라.
정답 먼저 했는데, 그치? 난 모르고 폴.
나 이승기인 줄 알았는데. 게임 왕이야 이래 보니까.
나 이제
<laughs> 그래.
해도 그저 네 곁에서 나 난 널 위해 모든 시간 속에 함께 할게. 이제는 네가 없는 세상에
너무
감미로워요. 너무 잘 어울려, 폴킴 씨는 드라마 오에스티에 딱 적합한 목소리, 목소리셔.
음.
내가 가진 모든 걸 다
음. 음.
안 들리는 거 아니죠, 혼자?
아니,
<laughs> 혼자 안 들리는 거 아니죠?
그렇군요 하고 있었어요.
너의 곁에 머물고 싶다고.
음.
좋아요. 너무 좋아요.
정...
정답!
어떻게 알아?
권진아님.
어, 아, 왜 알아?
저의 최애 가수입니다.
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laughs>
해주셔서 감사해요.
약간 그런 것 같아. 일밖에 모르던 지윤이 뭔가 딱
몽타주 씨?
몽타, 몽타주 씨.
설렘을 느꼈을 때
어.
몽타주 씨.
살짝 이렇게 싹 치고 들어오는.
그치.
그 언젠가 그대의 빛이 어두워질 때까지
이건 제목 필링이다. 맞죠?
이때쯤 바싹 나와, 시선 코너.
오.
필링이 들어가 있지, 단어가.
Are you feeling?
음.
<laughs>
시선.
언제나 그대 곁에 머물고 싶어.
Just like a forever starlight.
정답. 정답. 코. <laughs>
코?
<laughs> 귀여워.
정답! 폴, 폴드? 아, 아니.
아니야.
<laughs>
폴 블랑코?
아.
무슨 아니에요?
아,
이분이 아니라고요? 아, 그분도 부르셨죠?
폴블랑코님도 나와요?
폴 블랑코도 불렀어요?
어, 진짜?
와.
어, 진짜 내가 좋아하는 거.
케이팝 스타?
응?
에스비에스 케이팝 스타요? 저 완전 다 봤는데? 또 다른 킴! 쌤! 아, 샘킴. 샘! <laughs> 샘킴.
오, 진짜?
와. 와.
어, 누나.
게임왕.
어, 멋있어.
진짜
행복한 순간에 나오는 노래 같아.
설렐 때?
설레는 순간이 아니라 둘이 행복할
아, 설렐 때 말고
이미, 이미 행복할
때.
행복할 때?
때?
어.
어.
아, 오. 오.
조심히 들어가요. 네, 잘 들어갈게요. 뭐 약간 이런 느낌?
<laughs>
너뿐인 나의 세상. If you won't be it then I'll 더 기다려. 나는 너의
근데 노래 좋다.
우리 오에스티가 전체적으로 되게 뭐라 그래, 촉촉하다.
음.
어, 맞아요.
음.
다.
음.
이건 딱 이렇게.
너랑 나랑 막 이렇게 하는 씬.
그쵸, 그쵸. 형이랑 저랑 약간 로맨스가 있을 때.
딱 하고 우리 막 팔십.
<laughs>
<laughs>
어? 정답! 아이고, 너 먼저 해.
어, 뭐야?
손 들었으니까.
아, 누나가 먼저 해.
아니, 아니, 손 들었으니까 해.
정답.
오빠 늦었어.
형, 제가 먼저요.
네.
<laughs> 왜
자,
뭐 누가 뭐래?
이래?
자, 저 자동차에 비친 은호의 슈트 색깔이 다릅니다.
어.
오!
맞아요?
저, 넥타이 이거.
정답. 저 가방 그 밑에 단추인지 저거.
오.
정답!
뭐지?
응.
저거, 저거, 저거.
말을 해.
<laughs> 죄송해요. 이거 긴 거가 길어요.
뭐가
오, 막대기, 막대기가 길어.
아, 막대기가 길어요.
<laughs> 막대기가
<laughs>
긴 거가 길어요.
긴 거가 길대.
<laughs>
아니,
막대 기둥이 길어요.
아, 아, 우리
어, 그래, 그래.
아, 너도.
되게 사이좋게 맞았다.
어?
어, 우리야?
정답!
정답.
우리야?
정답!
정답. 어, 먼저 해.
아, 아,
테이블에 맥주 개수가 달라요.
음. 저기 간판? 강인지 길인지 김인지가 거꾸로 돼 있어.
길, 길.
길. 네.
오,
오, 오, 진짜네?
아, 이 렌즈를.
정답! 편의점에 저 램프, 전등이 켜져 있어요. 저건 안 켜져 있는데.
어디?
어디?
저 맨 위에 기둥에 붙어 있는.
어디?
어디? 아, 오케이.
아,
하나 더 있다는 거잖아요?
어, 이거 어렵다.
나 이거 여기선 진짜 조금 잘 안 보이는데. 음.
신발?
그림자?
똑같은데?
우와!
의자.
으악! 정답!
의자에서 정답. 어? 아니야, 너 해.
아니, 뭐.
어, 이걸 왜 나, 왜 부정을 하려고 그래?
<laughs> 의자 다리 개수가 다릅니다.
음.
오, 너무 어렵어.
어.
안 맞출 것 같아서.
정답! 왼쪽보다 오른쪽이 지민 누나가 좀 더 이뻐요.
맞다!
<laughs> 정답! 명함 색깔 달라요. 오렌지, 파랑색.
어디요?
앞에, 앞에.
어.
정답! 저기, 저기 캐비넷 위에 텀블러가 뭔가 컵인가 그게 없어.
어, 그거 맞아. 맞아.
정답! 지민 언니 머리 뒤쪽에 있는 서류 색깔이 달라요. 흰색과 주황색.
어. 아, 정답! 귀걸이.
아, 네.
이거 너무 재밌다, 근데. 또,
재밌어요.
재밌는데요?
또 해주세요.
또 해주세요.
네.
아, 없어요?
없어요? 아.
저희 촬영지 자체가 막 서울에 막 사람들 많고 이런 데를 어렵게 어렵게 구해서 거기서 촬영을 했는데 멜로씬이 특히 그런 데 많았고 경치도 되게 예뻤어서 살면서 이런 <laughs> 경험을 할 수가 있을까? 라는 생각들도 되게 많이 했기 때문에.
그런 정말 광화문이나 서울시 곳곳 예쁜 곳에서 촬영하는 게 조금 약간 비현실적이었어요.
음.
음.
그래서 굉장히 즐겁고 특별했었습니다.
나의 완벽한 비서에서는 성숙하면서 되게 설레이는 어른들의 사랑도 있지만 뭔가 친구 같으면서 어떻게 저 둘이 저렇게 만날 수 있지? 하면서 되게 신기한 조합의 편안한 멜로의 어, 모습들도 볼 수 있으니까요. 기대해 주십시오.
잘한다.
괜찮습니까?
응.
다 했다. <laughs>
<laughs>
다 좋습니다.
저부터 할까요?
응?
네, 좋습니다.
음.
이건
음.
맞히는 거다.
장소입니까?
아니야?
어, 잘한다.
아니요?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오케이?
어, 어, 아, 해봤어?
아, 많이, 많이
아.
아, 해봤죠.
해봤구나.
어, 아, 아니야.
어, 역시.
이건 장소입니까?
장소도 어느 정도 포함이 될 수도 있죠?
어, 약간 반반?
음, 반반?
장소는 아닌데 장소가 관련되어 있는?
뭐 그럴 수 있어요.
피플즈 아니야?
음. 이건 밥입니까?
응, 밥으로 먹을 수 있어요.
밥?
밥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뭐.
난 밥 아니야.
어.
간식 쪽이구나.
간식 쪽이긴 하지, 그쵸?
음.
아, 너무 많이 말해주면 안 돼.
아니야?
쪽?
착해서 그래.
아, 처음 해봐서 그래.
<laughs> 너무 친절해.
도박하지 마.
<laughs>
<laughs> 미안해. 아, 저죠.
피자?
아니, 땡, 넘어가.
아니. <laughs> 오빠 좀 집중 좀 해줘. 사람이에요?
아니요.
아니에요?
사람이 하죠.
이것은 사람이 행동하는 것입니까?
사람이 행동하죠.
약간 그런 쪽이야.
응, 그럴 수 있어.
이것은 사람이 행동하는 것입니까?
사람이 행동하죠.
<laughs> 귀여워.
오, 맞아.
어, 정말?
어, 어.
사랑?
이것은 간식입니까?
뭐 간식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사람에 따라 달라.
근데 아, 말하면 안 되나?
아니, 얘기해도 돼.
근 <laughs> 자꾸 눈치 봐.
눈치 보지 마. <laughs>
근데 이거를 다른 거랑 먹으면 밥이 될 수도 있어요.
드라마에 관련돼 있어요, 이게?
아, 이건 책인가요?
응, 드라마에 나와.
아니에요.
아니요.
음.
아니. 어?
정답?
육아?
음.
땡!
알아.
땡!
<laughs>
수연이랑은 관련이 없어.
없어요? 아, 그러면은
어. 맞지, 수연?
그 관련이 있을 수도 있구나.
있을 수도 있지. 어.
아니야.
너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있을 수 있.
거짓말.
나중에 정답 보면 언제 하는 겁니까?
수연이가 저걸 한 적이 없잖아.
매일 해, 매일.
매일.
응.
매일?
행동이 아니야.
영어야.
다 영어.
한국어도 있어.
음.
어, 근데 써있긴 영어로 써있어.
응.
음. 그래?
정훈이랑은 안 어울려.
아, 정답. 워커홀릭.
<laughs> 너랑 안 어울리는 거 맞아.
아니에요?
<laughs> 정훈이랑 워커홀릭이 안 어울리긴 하다, 야.
그런, 그런 사람들이 많아.
어, 그런 그런.
어.
어? 아, 워커홀릭인 사람들이 많아.
응, 그치. 그런 사람들이 좀, 어.
자, 땡 넘어가 이제.
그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진짜 어려워.
나 영어, 영어 아니야?
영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힌트 줘.
어.
정확한 한글이고요.
이거는 항상 해요.
모임 이거?
어느, 응?
사람, 어? <laughs> 몇 글자야?
두 글자요.
이거는
두 글자? 집밥?
집밥이 나올 때도 있어.
음.
집밥이 나.
아, <laughs> 그렇지,
그치.
<laughs> 그치 그치.
그렇지.
식당?
야, 이거 좀 위험해.
다 같이 하는 거예요.
어.
맞출 것 같은데.
아, 맞췄네.
정답! 회식!
게임 왕.
아, 게임 왕입니다. 자, 선물 주셔야 돼요.
역시 게임 왕.
지훈이랑 은호가 먹은 거예요.
색깔이 좀 있어요.
색깔이 있어?
한지민 책, 강지윤 책. 한지민이 좋아하는 건데 이걸 못 맞히면 진짜 나에 대한 애정도 완전 마이너스예요.
그건 그렇다요.
음.
이걸 안 좋아하는 사람은 없어요. 어린아이건 어른이건.
안 좋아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지.
너 되게 그렇다?
좀만 더 줘봐.
아니, 우리가 아, 그, 강지윤은 좋아하고,
세 글자예요.
떡볶이?
어!
그거 맛있지. 떡볶이 너무 먹고 싶다, 지금.
너무 맛있지, 이거 봐.
방, 그게 없어요.
두 글자고
두 글자.
두 글자.
네, 두 글자고.
음.
완전 회사원들이 엄청 싫어하는 거야.
맞아, 엄청 싫어해. 나도 싫어해.
아,
맞출 것 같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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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나한테 기회를 줘.
너가 먼저 맞히고 싶어?
응.
일단 한 번 기회를 줄게요.
씨, 왜?
알았어.
일단 해봐.
야근.
마, 딩동댕.
너도 회사원들이 엄청 싫어하는 거야.
샤워.
샤워?
회사원들이 싫어하셔?
회사원들이 왜 샤워를 싫어해?
왜 샤워를?
샤워하기 귀찮잖아요.
그건 너 아니야?
회사원들이 엄청 싫어하는 거?
아, 그거는 너가 싫어하는 거야.
출근.
아니, 아니. 아니, 아, 오케이, 오케이.
출근하면 만나.
피플즈 직원들이 싫어해.
갑질.
아니, 영어, 영어.
영어.
영어?
강지윤, 강지윤, 강지윤이랑 관련된 거야.
<laughs> 너가 제일 못 맞추네.
언제?
직책, 직책.
씨이오?
어.
어.
정답.
어, 진짜?
어.
아, 씨이오였어? 절대 못 맞췄겠다.
<laughs>
<laughs> 잘한다. 드라마 나의 완벽한 비서, 어떤 비서일까요? 궁금하시면 꼭 드라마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꼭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한다. 우, 안 식었으면 어쩔 뻔.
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우리들의 사랑이 넘치는 애정도 테스트 재미있게 보셨나요?
오늘 보여드리지 못한 우리들의 애정은
나의 완벽한 비서 본방에서 가득 채워드리겠습니다.
많은 사랑과 기대 부탁드릴게요. 그럼 우린 나의 완벽한 비서에서
만나요.
만나요.
만나요. 나의 완벽한 비서만큼
아름답고 따뜻하고 사랑스러운.
완벽 그 자체 비하인드
어디서 볼 수 있다고요?
스브스
스브스
스브스캐치.
캐치!
캐치.
<laughs> 이거 뭐야?